바르는 이것만.
여자?
어. 사자?
이거.
사자? 어디?
이거 깨고.
어? 볼까?
이거.
이게 딸 엄마들 이런 거 하고 싶지.
엄마가 사진 찍어줘.
응.
어, 현장 봐봐.
어, 엄청 큰데? 이거 아이패드랑 필요 없네.
어.
야, 누가 소주 섞어 드시나요?
응?
되게 안고 가시는 거.
I heard that your dreams came true.
맘마 먹을까?
매워?
우와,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오빠?
이나야.
입을 다 안 벌리네.
응.
먹으려면 한참 걸려.
뭐야?
아.
보여?
좀! 아, 좀!
어, 알았어. 기다려.
엄마, 웃으세요.
어? 이나 마시려고?
아유, 엄마.
엄마 주려고?
예.
어.
나.
어머, 귀여워.
하고. 아니, 여보가 어부바를 해서 애를 이렇게 누우라고. 이나 꽉 잡아.
진짜?
아빠 목 잡아, 이나야 꽉. 밑에도 있어. 없어졌어.
차가 칙칙폭폭하고.
응. 이게 바뀌어.
아가,
예쁜 짓.
그게,
뭐야, 동영상이야?
응. 자기나 뿌이.
무이,
하뚜.
어,
어쭈,
아뜨.
하뚜. 우리 커플 잠옷이에요. 똑같지?
아니요, 아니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나 똑같지?
까까, 두개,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우까지예요, 아니세요. 우까세요, 이꼬세요, 까까, 아부바, 아부바, 아부.
아! 아, 괴물이다. 아, 살려주세요. 저리 좀 가세요.
어, 알았어.
말라고?
여기는
저기 누구신지. 누구시죠? 좀 나와주시겠어요?
나오라 그랬어.
이쪽은 아, 너무 웃겨. 안녕하세요.
왜?
아, 방금 너무 웃겨.
어? 아, 자꾸 나오라 그래가지고.
저분은 자동이라서 끌 수가 없다.
와! 와, 저 멋있지, 이나야? 초점을. 와!
우와,
와! 와!
우와,
와!
우와.
뽀뽀.
어. 아빠 보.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많이 받으세요.
아, 맛있게 먹자.
뭐 뽀로로 들어달라고 그러고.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 한 종류만 공략하고 있어요.
또 오세요, 아가씨. 아가씨.
네?
아니, 추워.
<laughs>
왜 이렇게 추워?
이나
나 추워.
추워?
추워.
아, 밖에 추워?
많이 받으세요.
그냥 해봐, 해봐, 해봐. 앉아야지, 앉아.
이나 엎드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우와.
여기 세배망투
야, 그거 뭐야?
이나가 주면 안 돼?
이나이 주는 거야? 고맙습니다.
집어넣어.
아, 아까도 주는 거예요? 네. <laughs>
신났어.
이나 엄마도 줘.
엄마가까지.
엄마 줘.
아니야.
엄마 안 줘?
이모 줘?
이모.
언니 있잖아. 할머니 이나 건 어딨어?
와. Happy birthday. 이렇게 눌러서 립밤. 록시땅 립밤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Happy birthday. 논픽션은 요즘 선물하는 걸 엄청 핫한데 써보진 못했어. 전 바디로션. 근데 논픽션 게 하나 더 있어. 이거 진짜 제대로 선물 받는 기분이지. 와우. 아, 똑같은 건가? 워시랑 로션인데 향이 달라요. 아! 에이솝 핸드크림. 와! 오, 이거. 이거 우리 희정이가 보내준 건데 이렇게 와인 오프너가 들어있습니다. <gasps> 잘 쓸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향도 똑같나? 예, 이거 지금 우리 집에 5개째예요. 이 선물로 되게 하기 좋은가 봐요. 감사합니다. 아! 랑콤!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귀여워. 한 입 베어 먹고 싶어. 이렇게 사탕처럼 생겼어. 너무 행복한 목욕 시간이 되겠어. 프랑스에서 대학 동기 언니가 프랑스에 살고 있는데 프랑스에서 온 편지예요. 이게 뭘까 너무 궁금했거든요. 짜잔! 프랑스에서는 아기가 태어나면 그 기쁨을 함께 나눈다는 의미로 가족과 친지들, 가까운 지인들에게 출생카드를 보내주는 문화가 있어요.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아, 너무 예뻐. 어떻게 이게 아기 태어난 그 출생 기록, 아기 몸무게랑 이런 거 써있고 프랑스어로 써있어서 읽을 수가 없네요. Mion and at Roman Sont Dress. 사실 좀 현관에도 하나 있는데 무거워서 갖고 올 수가 없어요. 이것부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꼽아서 보여주는 거야. 짜잔! 이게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마 이렇게 차량용 거치대에 딱 껴서.